친구들 안녕하세요. 부활은 사랑을 싣고 다섯 번째 날입니다. 우리 친구들이 오늘은 이웃에게 편지 쓰기 활동을 해볼 건데요. 첫째 날 이렇게 썼던 기도 카드와 함께 있었던 편지지 기억나나요? 오늘은 이 편지지를 준비해 주세요. 편지지의 앞을 보면 친구들의 이름을 적는 칸이 있어요. 여기에 친구들의 이름을 모두 잘 적어주시고요. 두 번째, 뒷장에 보면 친구들이 편지를 쓸 수 있는 편지지가 나옵니다. 이곳에 여러분이 부활절 날 선물을 전해줄 이웃에게 편지를 쓰는 거예요. 이 편지에는 오늘은 교회 다니는 기독교인들에게 참 기쁜 부활절이에요. 이 부활절의 기쁨을 여러분에게 나눠주고 싶습니다. 사랑을 나눠드립니다. 우리 이웃으로 함께하고 있는데 이 기쁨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어요. 저는 누구누구입니다. 앞으로 더 사랑을 담아서 이웃끼리 사랑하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라는 식으로 여러분의 사랑과 기쁨을 이웃에게 전해줄 문구들을 써서 여러분의 마음들을 담아서 편지를 전해주면 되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 편지 잘 쓸 수 있죠? 이 편지를 통해서 부활절의 기쁨을 이웃과 함께 나누는 우리 모든 취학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